서울에서 오신 김남숙님께서 한이나의 직지 길을 묻는다를 낭송하시겠습니다.
직지 길을 묻는다. 한이나. 직지 심경은 오래된 유적 마음의 길이다. 청주 나들목에서 강서동 반송교까지 플라타너스 가로수길, 고향을 내달릴 때 가벼운 마음이 한 걸음이다. 철당간을 지나 무심천을 건너 구부러진 골목길과 산책로를 휘돌아가면 고려의 직지에 닿을까? 흥덕사에 찍어낸 세계 최고의 금속활자본 칠백 년의 숨결을 맡을 수 있을까? 글자의 마음에 닿을 수 있을지 길 속의 길을 찾는다. 고인세 박물관에 와서 복원된 직지에게 세상의 길을 묻다. 종이를, 새와 풀을, 먹을 다루던 조상의 엄한 손길. 글자 한자 틀릴 때마다 마음 졸이며 혹독했을 정신의 치열함을 읽는다. 누대로 전해진 어둠 속 불빛, 심법을 만난다. 사람의 마음을 맑고 바르게 보면 얻어질 마음 공부를 되뇌이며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훤하다. 직지의 슬픔과 자랑이 무심천 가득히 윤슬로 반짝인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